이번 사건의 주인공 유동규 전 본부장이 법정에서 최후 진술을 시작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을 위해 범죄에 가담했다고 말합니다. 유동규는 고개를 숙인 채 마이크를 잡고 자신이 범죄에 연루된 이유를 설명합니다. 개인의 금전적 이익이 아니라 이재명의 성공을 위해 그랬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재명의 정치적 성공을 언급하면서 목이 메인 듯 잠시 말을 멈춥니다. 그의 감정은 법정의 분위기를 더욱 무겁게 만듭니다. 이어 그는 자신이 빚을 짊어지면서까지 이재명에게 누를 끼치지 않으려 노력했음을 이야기합니다. 아직 미성년인 딸이 있다며 깊은 반성을 표합니다. 유동규는 재판장과 국민에게 사죄하며 허리를 숙입니다. 그의 눈빛에서 진솔한 반성이 느껴집니다. 반성. 김만배 대주주는 자신의 최후 진술에서 기본적인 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삶이 파괴됐다고 털어놓습니다. 그의 고백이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김만배는 자신의 언행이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다는 점을 반성하며 정말 후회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대장동 사업을 두고 성공한 사업이라고 주장하며 비리로 얼룩졌다는 세간의 평에 반박합니다. 성남시와 공사도 이익을 얻었다고 주장합니다. 김만배는 허황된 말을 했던 것을 후회하며 피해를 입은 분들에게 다시 한번 사죄의 말을 전합니다. 검찰은 유동규에게 징역 7년과 벌금 17억 4천만 원을 구형합니다. 이번 재판의 선고 날짜가 다가옵니다.